안녕하세요, 호두입니다. 오늘은 요즘에 에스엔에스에서 중국 찜질방이 핫하단 말이에요. 아, 뭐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하여튼 핫한 이유가 입장료에 아이스크림, 과일, 음료가 무제한이에요. 근데 외국인은 제가 알기로 중국 찜질방에서 일 박을 할 수가 없대요. 그래서 주말인 오늘 여섯 시간 이용권을 사용하러 갑니다. 아직 중국에 와서 마파두부를 한 번도 먹은 적이 없어요. 이왜 콜라를 가져다 주셨는데 빨대를 두부가 엄청 부드러운 연두부인 것 같고요. 볶음밥에는 새우, 아이고, 계란 볶음밥인 것 같아요. 진짜 부드러워요. 칠리 맛이랑 굴소스 맛이 많이 나거든요. 중국 마라 향신료 맛 전혀 안 나요. 중간중간 고기도 많이 씹히고. 아, 너무 맛있는데? 버스랑 지하철을 타게 되면 한 시간 정도 가야 돼서 자전거를 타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를 건너야 되는데 버스 탈 때처럼 요금을 찍고요. 자전거를 이렇게 끌고 여기를 건넙니다. 아, 다리를 <laughs> 건너는 게 아니라 배를 타요. 갑, 갑자기 배를 탄다고? 아니, 갑자기 이동수단인가 봐요, 이 배가. 후. 자전거 밑에 세워두고 view 보라는 말인 것 같아요. 배가 생각보다 큽니다. 여기는 조정실이에요. 아, 근데 어이없어. 내비가 알려주는 대로 왔더니. 아.
那边是东方明。
아, 황푸강 유람선을 탈 필요가 없게 만들어주는 마법. 또 이상한 데로 가는 줄 알고 식겁했네. 도착했습니다. 건물 하나가 다 찜질방인가 봐요. 목욕 가방도 들고 왔어요. 아, 여기가 입구인가 보다.
不过夜的话，只需要六个小时。
신발을, 오, 자석입니다. 신발장 키를 찍고 들어오면 되고요. 엄청 웅장합니다. 옷이랑 일회용 팬티랑 꼭지스 패치를 주셨어요. 옷을 다 갈아입고 나왔습니다. 짜잔! 들어오자마자 이거 보이십니까? 과일이 엄청 신선해요. 과일 종류가 진짜 많아요. 용포도, 체리다 체리, 블루베리, 무슨 이거는 모르겠고 망고스틴 있어요. 두리안도 있고요. 구운 두리안인가 이거는? 과일 종류가 진짜 많아요. 여기 보면 시리얼 비슷한 것도 있고요.
저녁 시간대쯤 되면 나오는 걸까? 쌀국수는 지금 되나 보다. 해산물도 있어요. 조개랑 전복, 갯가재, 얼음 안에 이렇게 물고기들도 살아있는 것들도 있고요. 생맥도 팔아요. 아사히 생맥. 여기 있는 음료들도 다 공짜입니다. 엄청 웅장한 <gasps> 아이스크림 코너가 여기 있었네요. 하겐다즈. 여기에는 일반 아이스크림들이 들어있는데 얘네도 다 무한리필이에요. 하겐다즈 아이스크림이 있습니다. This one, this one, this one, this one. 토핑도 귀엽. 谢谢. 하겐다즈만 먹어도 진짜 뽕 뽑을 것 같아요. 여기 있는 게 다 그냥 마음대로 먹을 수 있는. 어, 이거 먹어보고 싶었는데. 아, 따뜻하네. 피, 콜라, 요거트, 이온 음료 뭐가 엄청 많아요. 아, 시원한 거 있다. 이거 진짜 궁금했거든요. 에비앙. 제가 상상한 딱 그 맛이에요. 자판기 우유. 이쪽으로도 공간이 있거든요. 이렇게 누워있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영화 볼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생각보다 진짜 넓어요. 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요. 쟨 뭐지? 근데 한국 찜질방처럼 찜질만을 할 수 있는 불가마 그런 곳은 없는 것 같아요. 영화관이 있어요. 시네마. 아, 마사지 육십 분에 이백육십구 위안. 겁나 비싼데? 우리나라 찜질방이랑은 느낌이 아예 다릅니다. 저는 불가마 한증막에서 땀 진짜 쫙 뺄 생각하고 왔는데 그런 건 없습니다. 두리안이에요. 두리안 냄새 난다. 저 링을 두리안에 맞춰 넣는 건가 봐요. 한번 해볼까요? 어, 줄이 생각보다 많이 기네. 그냥 안 해야겠다. 오락실이다, 오락실. 포켓볼 치는 공간도 있어요. 비디오 게임을 좀 해볼까요? 이거 재밌어요. It Takes Two. 닌텐도 스위치 큰 화면으로 하는 건 줄 알았는데. 쏘리, 몰랐어요. 앉아 있어도 되고 그냥 사진 찍어도 되고 영상 찍어도 되고 다 해도 되는데 게임을 플레이하려면 돈을 내야 됩니다. 동전 노래방도 있어요. 안 되는 건가? 과일을 좀 먹으러 왔어요. 주세요. 아, 아, 하나. 망고스틴이랑 메론이랑 체리랑. 맥주 파는 곳에 직원이 없어가지고. 어, 오셨다. 맥주 한 잔 먹을까요? 왔는데 떠나버렸어요.
망고스틴은 원래 열대과일인데 중국에서 만나다니. 이 메론이 무슨 메론인지 모르겠는데 아삭아삭한데 진짜 달아요. 씹는 맛은 잘 익은 무에 가까운데 맛은 진짜 단 메론 맛. 다 먹었어요. 블루베리 하나만 더 먹을까? 아, 두리안 먹어보고 싶은데 다 못 먹을 것 같아서 이거는 좀 먹을만 하지 않을까? 구운 두리안을 한번 먹어봅시다. 두리안 위에 치즈가 올라갔습니다. 아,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라 제 입맛에는 너무 안 맞아요. 음료 코너에 요거트도 있거든요. 스타벅스 아이스티인 것 같아요. 순하리 이 요거트가 있고 블루베리, 블루베리 과일. 사람들 보니까 들고 원하는 곳에 가서 먹으면 되더라고요. 블루베리. 와, 진짜 꿀잠 잤어요. 근데 여기 하루 비용이 한화로 거의 오만 원 정도인데 과일이랑 음료 무한 리필인 거 제외하고는 무료로 이용할 만한 게 많이 없어서 게임하고 오락하고 하루에 십만 원 정도 쓴다고 생각은 하셔야 될 것 같거든요. 엄청 가성비가 있거나 한 건 아닌 것 같아요. 한 번쯤은 와볼 만한 것 같아요. 귀여운 물 발견. 谢谢. 여러분들, 한국인들 물 먹을 때 이렇게 먹잖아요. 제가 방금 먹은 것처럼 페트병에 입 안 대고 이렇게 마시는 사람들은 전부 다 한국인인 거 알고 계셨나요? 그래서 외국인이 꼽은 한국인 특! 하겐다즈는 하겐다즈 브랜드 이미지가 좋아서 아이스크림이 맛있게 느껴지는 걸까요? 아, 물론 아이스크림도 맛있는데 근데 항상 괜히 하겐다즈 하면 엄청 맛있게 느껴지잖아요. 나만 그런가? 오, 여기가 찜질방처럼 몸을 데필 수 있는, 뜨겁습니다. 엄청 뜨거운 건 아니고 참을 만한 정도? 옆에 방도 한번. 오, 여기는 바닥이 소금인가? 으아! 발바닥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소금이겠지? 여기도 공간이 있습니다. 구간화까지는 안 되더라도 충분히 땀을 뺄 정도는 되는 것 같아요. 이제 저는 씻으러 가볼게요. 이용 시간이 여섯 시간이어가지고 씻고 나가야 됩니다. 찜질방에서의 하루 끝! 훠궈 먹으러 왔습니다. <gasps> 양이 진짜 많은데? 진짜 많은데? 고기가 엄청 신선합니다.